안녕하세요. 서울항외과 검진센터입니다. 원활한 대장내시경 검사를 위해서 검사 전에 피해야 될 식이조절과 장정결제 복용법, 그리고 검사 전에 주의하셔야 될 사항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장내시경 검사를 앞두고는 식단 조절이 매우 중요합니다. 검사 2, 3일 전부터는 씨 있는 과일, 고추씨, 참깨, 들깨, 김치, 미역, 잡곡, 나물류 등은 삼가하셔야 됩니다. 씨앗이나 섬유질, 껍질이 많은 음식은 장 정결을 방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얀 쌀밥, 흰 식빵, 계란, 두부, 사과즙, 바나나 등은 드셔도 괜찮습니다. 검사 하루 전 식사는 기름기 없는 흰 죽이나 미음, 국물은 이제 맑은 국물 위주로 준비해 주시고, 김치, 나물, 고춧가루, 깨, 자극적인 반찬은 피해 주세요. 검사 당일은 금식입니다. 물은 복용 약물 전후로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서울항외과 검진센터에서는 원프렙 1.38이라는 장정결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복용은 검사하는 날 당일 아침에만 총 2번, 1차와 2차에 걸쳐 복용하시게 됩니다. 원프렙 1.384는 A제와 B제 이렇게 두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1차 복용은 이 A제와 B제를 컵에 넣고 B제를 모두 컵에 넣고 이 물을 230ml 정도 따라주세요. 여기 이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 표시선까지 잘 부어주시고, 밑에 이제 가루가 다 녹을 때까지 충분히 좀 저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차가운 물로 하기 때문에 이 가루 분말이 이제 덩어리져서 잘 녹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저어주시면서 다 녹은 걸 확인하고, 다 녹은 게 확인되면 10분 동안 천천히 마셔주세요. 이후에는 230cc 물을 두 번에 걸쳐서 10분 간격으로 나눠 마셔주세요. 이렇게 230cc를 두 번 마신 다음에 2차 약을 또 복용하시게 됩니다. 동일하게 A제와 B제를 조제해서 동일한 양의 물을 넣고 섞은 다음 같은 방식으로 10분 동안 또 천천히 마셔주시고, 약제를 다 드시고 난 다음에는 추가로 230cc 물을 두 번 10분씩 10분씩 해서 다 드셔주세요.
복용 중 심한 어지러움이 생기면 일단 즉시 앉거나 누우시고 바로 이제 병원에 연락 주세요. 그리고 임산부, 신장 질환이 있는 분, 고령자는 반드시 의사와 상의 후에 복용하셔야 됩니다. 복용 도중에 물을 충분히 드시는 것이 장 정결에 도움이 됩니다. 권장량은 460cc씩 두 번, 총 920cc를 드십니다. 하지만 좀 평소에 이제 변비가 있으신 분들은 이 권장하는 물의 양보다는 조금 더 드시는 것이 장 청소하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될 것 같으니 조금만 힘드시더라도 좀 더 드셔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시경 검사 1시간 전부터는 금식입니다. 물도 안 되고요. 약 복용 이후에는 대변이 소변 색깔처럼 맑아지고 변에 찌꺼기가 없이 소변처럼 될 때까지 배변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찌꺼기가 없는 무색의 변이나 소변 색깔의 변이 나올 때까지 배변하시면 장정결제가 효과적으로 작용한 것으로 간주합니다. 평소 변비가 있는 분들은 설명드린 것보다 물 섭취를 조금 더 해주시면 좋습니다. 혹시 아직 준비가 부족하진 않으신가요? 화면에 보이는 색상표를 참고해서 변 색깔이 맑은 황금색, 찌꺼기가 없는 상태가 되어야 검사가 가능합니다. 서울항외과 검진센터는 안전하고 정확한 대장내시경 검사를 위해서 검사 전부터 꼼꼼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라도 병원에 연락 주십시오. 서울항외과 검진센터와 함께 보다 건강한 내일을 준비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